목도리 고무단 첫 세 코와 마지막 세 코는 같습니다. 겉뜨기 3개로 시작하면 겉뜨기 3개로 끝나고 돌려서 안뜨기 3개로 시작하면 끝나는 것도 안뜨기 3개, 가운데는 두 코씩 겉뜨기 둘, 안뜨기 둘. 겉뜨기는 이렇게 뾰족한 모양, 안뜨기는 이렇게 동글동글한 모양이 됩니다. 고무단은 겉뜨기면 바늘을 겉뜨기 방향으로 넣고 첫 코는 오른쪽 바늘로 그냥 옮겨줍니다. 걸러뜨기 그냥 겉뜨기 방향으로 넣고 옮겨주고 두 번째 코부터 뜹니다. 겉뜨기 한 번, 두 번, 동글 안뜨기, 안뜨기면 실을 앞으로 가져와서 안뜨기, 안뜨기를 두 번, 한 번, 두 번, 또 겉뜨기, 겉뜨기면 실을 뒤로 보내고 한 번, 두 번, 안뜨기,
실 앞으로 보내고 한 번, 두 번, 겉뜨기, 마지막 겉뜨기 3개, 실을 뒤로 보내고 겉뜨기 3번, 하나, 둘, 셋.
돌려서 겉뜨기로 끝났기 때문에 돌리면 안뜨기로, 안뜨기. 첫 번째 코는 모두 걸러뜨기 합니다. 이 안뜨기 걸러뜨기는 바늘을 실 밑으로 해서 작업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이 실이 루프에 감기거든요. 그러니까는 안뜨기 할 때는 바늘을 실 밑으로 해서 안뜨기 방향으로 넣고 오른쪽 바늘로 그냥 옮겨줍니다. 이때 실이 조금 코가 늘어나도 상관없어요. 두 번째 코에 바늘을 넣고 안뜨기, 안뜨기로 넣고 이때 실을 살짝 당겨주세요. 그리고 안뜨기를 뜹니다. 안뜨기 한 번, 두 번. 그 다음에 뾰족한 모양 겉뜨기, 뒤로 보내고 겉뜨기.
동그란 모양 안뜨기, 실 앞으로 하나, 둘, 실을 뒤로 보내고 겉뜨기, 다음에 마지막 세 코 안뜨기. 이렇게 고무단을 7에서 8cm 정도 떠주세요.